할렐루야. 10월 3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묵상할 말씀은 창세기 28장 1절 말씀부터 9절 말씀을 함께 읽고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삭이 야곱을 불러 그에게 축복하고 또 당부하여 이르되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고 일어나 밧단 아람으로 가서 네 외조부 브두엘의 집에 이르러 거기서 네 외삼촌 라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라. 전능하신 하나님이 네게 복을 주시어 네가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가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복을 네게 주시되 너와 너와 함께 네 자손에게도 주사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 곧 네가 거류하는 땅을 네가 차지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에 이삭이 야곱을 보내매 그가 밧단 아람으로 가서 라반에게 이르렀으니 라반은 아람 사람 브두엘의 아들이요 야곱과 에서의 어머니 리브가의 오라비더라. 에서가 본즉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고 그를 밧단 아람으로 보내어 거기서 아내를 맞이하게 하였고 또 그에게 축복하고 명하기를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라 하였고 또 야곱이 부모의 명을 따라 밧단 아람으로 갔으며 에서가 또 본즉 가나안 사람의 딸들이 그의 아버지 이삭을 기쁘게 하지 못하는지라. 이에 에서가 이스마엘에게 가서 그 본처들 외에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의 딸이요 느바욧의 누이며 마할랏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라. 아멘.
이삭은 형의 장자권과 축복을 빼앗은 야곱에게 밧단 아람으로 가라고 당부를 합니다. 야곱은 밧단 아람으로 가서 아버지가 당부하신 대로 아내를 맞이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동생에게 사기를 당한 에서는 헷사람의 딸을 아내로 맞이했었습니다. 리브가는 에서의 아내들 때문에 근심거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땅의 딸들을 아내로 맞이하지 말라고 야곱에게 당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야곱이 아내를 맞이하기 위해서 밧단 아람으로 가는 것이지만 실상은 야곱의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 리브가가 계획한 것이었습니다. 에서는 아버지가 곧 세상을 떠나게 되면 야곱을 죽이려고 결심하고 있었던 것을 어머니 리브가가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리브가와 야곱은 단지 며칠 정도면 에서의 화가 누그러지게 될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야곱이 다시 고향으로 돌아오기까지는 몇 날 정도가 아니라 20년이라는 시간이 흘러야만 했습니다. 이삭은 밧단 아람으로 떠나는 야곱에게 축복하며 당부하였습니다. 이삭의 당부는 이 땅에서 아내를 취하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이삭의 당부는 단지 아내를 선택하는 것에 대한 문제가 아닙니다. 헷사람의 딸들을 아내로 맞이하여 이삭과 리브가의 마음에 근심을 주었던 에서와 같은 길을 가지 않도록 당부하는 것입니다.
이삭은 야곱에게 하나님의 약속과 축복을 신뢰하며 하나님께로 향하는 방향과 길로 나가게 되도록 명령한 것입니다. 야곱이 가로채서 받은 축복을 굳게 지키라는 명령입니다. 온 가족의 행복과 맞바꾼 축복을 하찮게 여기지 말라는 아버지의 명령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야곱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주신 언약을 이어갈 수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야곱은 자신의 욕심으로 축복을 가로챘지만 이제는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살아야 합니다. 이삭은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떠나야 하는 야곱을 축복하게 되었습니다. 이삭은 더 이상 야곱에게 속아서 축복하는 것이 아니라 야곱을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지도록 진실한 마음으로 그를 축복하였습니다. 이삭의 축복과 소망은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복을 주시는 것이었습니다. 이삭은 전능하신 하나님이 야곱에게 복을 주셔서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족속을 이루시게 하실 것을 소망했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족속을 이루는 축복은 아브라함의 축복이기도 합니다. 이삭은 아브라함의 축복과 언약이 야곱에게도 이어지기를 간구했던 것입니다. 또한 이삭은 아브라함의 복이 야곱과 야곱의 자손들에게까지 이어지도록 축복하였습니다. 야곱은 아브라함의 언약을 상속한 자가 된 것입니다. 야곱은 아버지 이삭이 당부한 대로 밧단 아람으로 가서 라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비록 형과 아버지를 속였던 야곱이지만 아버지의 명령에 순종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축복과 언약의 상속자가 해야 할 일은 야곱처럼 순종하는 것입니다. 야곱처럼 과거의 삶이 부끄러울지라도 약속을 상속한 자임을 깨닫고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야곱은 부끄러운 과거를 뒤로하고 하나님의 언약에 가까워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길로 접어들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에서는 하나님의 언약에서 멀어지고 있었습니다. 야곱에게 장자의 명분을 판 뒤 에서는 이삭이 야곱을 축복하는 것을 그냥 보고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삭이 야곱을 축복한 뒤에 에서에게는 빌어줄 복이 남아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의 언약과 축복에서 멀어진 에서는 헷사람의 딸들을 아내로 맞이했습니다. 그러나 이삭은 에서의 아내가 된 가나안 사람들의 딸을 싫어했습니다. 이삭과 리브가는 에서가 아내로 맞이한 가나안 사람들의 딸들로 인해서 근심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으로부터 멀어지는 에서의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 것인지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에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길이 아니라 자신의 길을 선택하고 자신의 길을 따르게 된 것입니다.
에서는 밧단 아람으로 떠나는 야곱이 이삭에게 축복받는 것을 또다시 보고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삭이 야곱에게 당부한 것과 축복하는 것을 본 에서는 이스마엘의 딸 마할랏을 아내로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에서는 아내의 문제로 인해서 불편하게 된 부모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려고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에서가 맞이한 아내는 이스마엘의 딸이었습니다. 이스마엘의 딸을 아내로 맞은 에서의 선택은 올바른 선택이 아니었습니다. 에서는 하나님의 언약과 말씀에서 벗어나 자신의 판단을 따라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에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길이 아니라 자신의 선택을 따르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의 판단과 선택이 아닌 하나님의 뜻이 세워지게 될 줄 믿습니다. 언제나 내 선택을 따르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무엇보다 소중하게 여기십시오. 여러분의 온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붙잡으십시오. 에서가 그랬던 것처럼 눈에만 보기 좋은 것을 붙잡지 마십시오. 눈에만 보기 좋은 것은 곧 여러분의 근심거리가 될 것입니다. 눈에만 보기 좋은 것은 우리의 눈을 가려 잘못된 길로 가게끔 합니다. 진실한 마음과 신실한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따르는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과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을 굳게 붙잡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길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내 눈에 보기 좋은 것을 선택하고 또 내 눈에 보기 좋은 대로 판단하는 삶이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간구할 수 있는 귀한 믿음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